자, 한주원에 엄청나게 한 3개월 정도 달아놓고 다 분석을 합니다. 자, 첫 번째 이 종목은 여러분 잘 봐. 한주원의 이 기법은 3개월, 4개월 이상 가지고 있는다. 자, 처음에 공개하는 종목 뭔가 대형 포장입니다. 대형 포장은요, 이러한 모습, 여기에서 예, 원래 요 정도 될 때부터 제가 관찰했어요. 그리고 한 번 더 꺾고 내려오는 요 지점, 예, 물론 저는 조금 손실 중인데 요 지점 나중에 어떻게 되나 한번 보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다음 부방이라는 종목인데요. 부방은요, 요 자리 여기 1300원 여기 찍은 자리 있어요. 여기 들어가고 밑에 한 번 더 들어갈 거예요. 예, 그래서 여기서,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해하기 좋게 여기서 10만원 이렇게, 부방 요 종목입니다. 아까 그 종목 대형포장, TCC 스틸 막 이렇게 있습니다. 요 종목 있고, TC 스틸은 계속 기다렸어. 계속 기다렸는데 살짝 이번에 손실이 좀 나 있었어. 아, 회사가 손실이 나 있었어. 영업이익이 좀 줄어들었어요. 그래서 TCC는 중간에 관찰하다가 빼버렸어요. 이거 아니에요. 들어가지 마세요. 자, 동신건설도 뺍니다. 기존에 이거 제 방송에 나갔던 것들 뺍니다. 제 방송 계속 시청하셔야지 이런 거 볼 수 있어요. 우리 멤버님들. 자, 얘도요, 그동안에 쭉 내려왔었어요. 여기 봐봐. 털어먹고 내려온 것처럼 보이죠? 안 그래요. 얘는 밑으로 치는 애예요. 그래서 요거는 여기 자리 보고요. 한 자리 보고 저 꼬랑지 있잖아. 2010원 요 두 개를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10만원 사고 여기 10만원 사도 뭐 상관없어. 여러분은 이거를 보유할 거야. 3개월, 4개월 이상. 그래서 요렇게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자, 이 종목입니다. GRT. GRT도요. 여기 보고 있습니다. GRT도 들어가도 돼. 예. 예. GRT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종목은요. 그렇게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아주 아주 오랫동안 기다리지 않을 그런 종목이야. 그리고 GRT 여기, 그리고 아가방, 예, 아가방 밑에 한 군데 더 봅니다. 과거에 여기서 나왔던 그런 차트고요. 여기서 여기 밑으로 내려온다는 거는요, 이제 조금 시간이 걸리지만 여기서부터는 가지고 간다. 자, 바운스 친다. 예. 올라갔던 종목 내려와서 바운스 친다. 그래서 바운스 치는 걸 봅니다. 그리고 요 밑에 자리 1차, 2차 이렇게 봅니다. 예. 그래서 뭐 요 정도만 바운스 쳐도 몇 프로냐면은 보자. 40%, 50%예요. 그래서 이런 종목은 바운스 칠 때 잡는다. 밑에 라인 딱 대놓고 이것 사나 보세요. 그리고 여러분이 4개월, 3개월, 4개월 이상 지나서 계좌가 어씨 점점 빨개지네? 그걸 느낄 거야. 계좌가 빨개지네? 그러면은 와, 씨, 아 진짜 이거 몇백만 원짜리 그 뭐야 주식 방송 볼 필요 없다니까? 어? 그거 뭐하러 봐? 예? 어떤 놈 씨 돈 벌라고. <laughs> 내 거 5만 원입니다. 어? 어떤 놈 뭐에 돈 번단 말이야. 그래서 그런 거 볼 필요 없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 주말들 잘 보내세요. 예. 다음에 이제 다음 주, 다다음 주가 아 이게 예. 다음 주에 다다음 주 아 이거 또 예. 자, 이상입니다. 여러분 잘 보내세요.